오늘은 부산에 가거든요. 근데 우리 집 캐리어는 다 호주 간 아들이가 가져가가지고 캐리어가 없어요. 그래서 어두워서 안 보이네. 이 조그만 캐리어를 챙겼거든요. 기네요? 근데 완전 꾸역꾸역 어렵게 잠궜는데 이거 위에는 비어있단 말이야. 얘를 챙겨갈지 아니면 그냥 또 똑같이 꾸역꾸역 안 다치는 거 억지로 닫아서 집에 올지 고민이야. 일단 가져갈까? 나쁠 건 없잖아, 가져가서. 혹시 모르니까 가져갔다가 안 다치면 여기 있는 거 여기다 옮겨서 그래야겠다. 그냥 가져가야겠다. 빈 거여서 아무것도 없어요, 안에. 어쨌든 오늘은 부산에 가요. 근데 우리 회사, 이제 우리 회사 아니라 전 회사가 부산에서 수, 목, 금 전시를 하거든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오늘 우리 팀 두 명도 부산을 간다고 들었단 말이지. 그럼 케이티엑스 나랑 같은 시간 탈 거 아니야. 그럼 수원역에서 만날 거 아니야. 되게 민망스. 안 만나면 좋겠다. 아무도 안 만나고 조용히 부산에서 놀고 싶어요. 그래서 벡스코는 안 갈 거예요. 벡스코에서 할 거 하거든요. 저는 회사 다니면서 아덱스 한 번 가보고 싶었는데 아덱스 한 번도 못 가보고 부산 전시회도 한 번도 못 가보고 세계는 안 좋아. 나도 아덱스 구경해보고 싶었었는데. 날씨가 약간 꾸리꾸리한 것 같지 왜? 그리고 어제 원래 일찍 끝내줄 줄 알았는데 늦게 끝내줘서 짐을 챙길 시간이 없었거든요. 오후에는 또 약속이 있어서. 그래서 그냥 아무거나 막 넣어가지고 지금 뭘 넣는지도 모르겠고 이제 어쨌든 곧 나가야 돼요. 준비를 또 빨리 해가지고 잠깐 앉아있다가 나가야지. 음. 일단 숙소에 짐 두고 다시 내려가야 되는데 올라갔어. 이제 부산에 왔고요. 점심을 먹으러 갈 거예요. 점심은 브런치. 원래 밥 혼자 먹는 건 브런치가 최고야. 둘이 먹어도 브런치. 부산은 약간 추워. 여기다. 부산 첫끼. 공간이 되게 큰데? 소품샵도 같이 있나 봐. 이쁘다.
홈샷 나오면은
근데 그런 것처럼 그냥 니는 그렇게 니 입어서 그런 거 아이가? 근데 할머니 할아버지가 안 어. 그게 맞아 이게. 그걸 까였나? 너무 심한 거 아이가? 근데 이제 어, 근데 지금 언니는 안 먹는데 아직까지 타는 것 같다. 내 것도 나가네. 마블 영화 이런 거 보고 다니까. 뭔데? 이거 있네. 유진이는 그래, 안 좋으니까 사람이 재밌어. 재료가 별로 그렇게 좋지 않아. 근데 노인들이 이거는 근데 근데 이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응.
밥을 다 먹었고요. 공간이 되게 커. 원래 지하에 서점 북카페 다 했는데 문이 닫혀있어. 분명히 아까 먹기 전에는 열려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 카페 가야지. 쭉 직진. 여기도 건물 되게 이쁜 것 같아. 이거다. 바로 앞이네. 이엔디 스튜디오. 종류가 되게 많다.
배부르다. 배 터질 것 같아. 이제 광안리 좀 구경하다가 해운대 가서 캡슐 타야지. 나도 드디어 타본다, 캡슐. 한 번도 안 타봤어. 남의 집 통과해서 가는데. 카카오맵은 맨날 이런 길만 알려주더라. 음, 약간 채도 갈색해서 볼터치도 코랄색하고 입술도 오랜만에 이런 거 발랐어. 유정이가 싫어하는 색. 맨날 이런 거 바르지 말라고 하는데 오랜만에 발랐다. 아니, 조금 걸었다고 숨차네. 체력이 너무 떨어진 것 같아. 예쁘게 생겼다. 두 개 다 봐야지. 바로요. 음. 배부를 때는 역시 소품샵 구경이 최고야. 이제 옛날에 봤던 거 러브 이즈 기빙인가? 거기 가야지. 저기 멀리 바다 보이네. 러브 이즈 휴무였어. 귀엽다. 헐, 고양이 있대. 헐, 생쥐 달려있어. 되게 귀여워. 엄마 선물. 근데 여기서 제작한 패브릭 향수도 옆에 뿌려주셔서 향나. 근데 포장이 되게 이뻐. 이렇게. 이거는 나 여행 왔으니까 엄마 선물. 오늘의 첫 소비. 이거는 어차피 캡슐도 해운대 쪽이니까 바다를 해운대 바다를 먼저 가서 봐야겠어. 광안리는 숙소 근처니까 일단 해운대 가기. 저거 행궁동에 있는 건데 여기도 있네. 이제 해운대 바다 구경하고. 해운대 오랜만에 온다. 옛날에 여기서 돼지국밥 먹었는데 짱 맛없었는데. 바다다. 비둘기. 아니 비둘기래. 갈매기. 바다 오랜만에 본다. 맨발 걷기 하는 분들이 되게 많아. 신발 난리 났어. 바다 보니까 좋긴 하다. 소리가 일단 좋아. 해운대는 진짜 오랜만에 온다. 스무 살 때 오고 처음 오는 것 같은데? 맨날 광안리 바다만, 맨날 아니라 올 때마다 광안리 바다만 봐가지고. 나도 맨발 걷기 하고 싶은데. 아, 신발이 난리 났어. 보이나? 이거 벨, 약간 벨벳 재질이라 털릴지 모르겠네. 치마가 흰색이라 앉아있진 못하겠다. 신발이 원래는 부산 생일 때 생일 여행을 올려 했는데 이번에 갑자기 퇴사하면서 여권이 없어서, 여권이 있었으면은 후쿠오카 가서 딱 삼 박 사 일 충분한데 여권도 만들어야지 하고 맨날 미뤘더니 여권이 없어서 갈 만한 게 원래 오려고 했던 부산밖에 없었어. 그래서 생일 때는 또 딴 데 가야겠어. 연차가 없지만 뭐 쓸 수 있겠지? 해운대, 아 해운대래. 부산 진짜 오랜만에 왔다. 마지막으로 온 게 위너브로 워터밤이었던 것 같은데. 되게 오래됐네. 그게 이천 언제지? 스물두 살 때였던 것 같은데.
진짜 오랜만에 왔다. 부산 좋아하는데. 원래 내 맘대로 부산을 내 제이의 고향이라고 정했거든요. 근데 그거 해, 해양 기차인가? 왜 걔는 예매 안 하고 그냥 눈으로만 보고 싶은데 어디서 지나가는지를 모르겠어. 해운대에 지나가는 거 아니었나? 근데 못 봤어. 그거 이쁘다던데, 생긴 게. 나도 바다 옆에 살고 싶다. 바닷소리 들으면서 아침에 운동으로 해안가 걷기 하고, 뭐 지금 아침 운동 안 하긴 하는데 낭만 있지 않을까? 여기 살려면 아침 운동으로 바다 옆에 두고. 강아지들도 여기는 산책 여기서 걷던데. 강아지 좋겠다. 나는 바다가 없어서 아침 운동 못 하는 거야. 여행 오길 잘한 것 같아. 이렇게 쭉 걸어가면은 정거장 나오나 봐. 다섯 시 반 예매했는데 다섯 시도 안 됐는데 정거장에 와버렸어. 다섯 시 예매할걸. 미포 정거장. 미포에서 청산포인가? 예매했어요. 삼십 분을 일찍 왔어. 앉아서 대기하다가 웬 갈매기. 일찍 와서 삼십 분 앉아있다가 드디어 들어가요.
놔주시고 머리 조심하세요.
이제 간다. 나도 이건 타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타본다. 몇 분 타는 거지? 그걸 모르겠네. 사진을 찍을 수가 없는데. 혼자면 이게 안 좋아. 사진 찍기가 어려워. 노래 틀고 싶은데 핸드폰이 하나라 노래를 못 틀겠다. 나 연두색 타고 싶었는데 내 앞에 계속 빨간색이다가 내 건 연두색이었어. 원래 여기가 사진 건지는 곳인데 혼자 오니까 사진을 못 건졌어. 영상도. 하지만 한 번쯤 타볼 만은 하다. 그치만 혼자보다는 둘이 타야 좋다. 둘이 타면은 이제 사진이 진짜 이쁘게 잘 나올 것 같아. 나는 실패했지만. 딱 여기 배경이 이쁜 것 같아. 요 앞배경도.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한 번쯤 타볼만 하다. 저 끼룩이, 끼룩이 캐릭터도 되게 많다. 제 이름 아는데? 끼룩이. 이름 뭐야? 안 써있네. 아, 생각났다. 부기오네놈. 제 이름 북인가? 부기오네놈 그 북이. 맞아. 기억났어. 이런 나무도 지나가고. 생각보다 코스가 길다. 바다 이쁘다, 여기. 여기가 해운대 바다보다 이쁜 것 같아. 으악.
아, 커플끼리 타기 딱 좋은데? 거의 다 왔나 봐. 이 탄 만큼 걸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빡센데? 이래서 왕복 타는 건가? 다 왔어, 이제. 이제 옷 입고 재밌다. 추천합니다. 아야, 아, 손 지났어. 아, 이거 봐. 손 안 펴져. 아, 아, 망했다. 손이 안 펴지는데. 아, 손 장애 왔어. 아, 풀렸다. 아, 씨, 깜짝이야. 이거, 이거 하려다가, 아, 아파. 옷 입어야지. 도착해버렸어. 청사포. 다 왔어요. 청사포예요, 여기는. 이 탈만한데? 일 분에 천 원? 근데 날씨가 좋았으면 좋았을 텐데 오늘 날씨가 흐려서 덜 예뻐. 화창한 날에 해지는 날에 타면 진짜 예쁘겠다. 우리 집을 소개합니다. 우리 집 분위기 있지? 이렇게 하고 침대는 위에야. 요렇게 우리 집. 술 먹으러 가는데 흰 거 입으면은 치마가 흰 치마였어가지고 흘리면은 술 먹을 땐 흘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큰일 나니까 반바지로 갈아입었어요. 바지를 안 가져왔어, 이거밖에. 아니, 캐리어가 없어서 어쩔 수가 없어. 이제 다시 나갈 건데 짐은 귀찮으니까 이 상태로. 신발도 이거 하나야. 나갑시다.
그래서 뭐 센터장은 테슬라 뽑았다고 몰라.
설명을 해주셨는데 시끄러워서 정확히 못 들었어요.
빨리 가고 싶다는데.
식감이 입에 맞으세요?
네, 맛있어요.
네, 뭐.
맛있지? 짱 배부르다. 사실 나가서 보자. 생겼다.
배부르다. 혼자 술 먹다 보니까 혼자 오신 분이 사진 찍어달라고 해서 사진 찍어드리고 나도 사진 찍어달라 했어. 오랜만에 여유로우니까 이게 좋다. 역시 사람은 여유가 있어야 돼. 그래도 막 그렇게 춥진 않아서 다행이다. 조금 추워서. 다 마셨어. 없어. 조금만 더 앉아있다 가야지. 쌀쌀하네. 그래도 추워서 가야 돼. 바다 즐기기 끝. 추워. 다 빼고 마실 자리에. 가야겠어. 이제는 숙소로 가요. 물만 사서 숙소 왔어. 집 따뜻해서 좋다. 이제 드디어 집에 와서 좀 쉬다가 씻고 누워야지. 하루 종일 수고했다, 깅밍걍. 이 사람은 놀러와서도 위너 보고 있어.